야, 근데 잠시만, 너무 작잖아! 아니, 내가 너무 작잖아! 어, 어그로 풀렸다. 어그로 저기 저기로 갔다. 어그로 저기로 갔다. 오, 쉣. 씨발. 아차, 아차.
진짜 개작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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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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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무섭게 생겼어. 와, 이건 뭐야? 어, 어. 난 강하다, 이 자식아. 이 자식아. 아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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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얘 너무 세! 얘 너무 세다고! 미친놈아, 이거 너무 세잖아! 야, 너무 세잖아! 아, 재밌겠다.
옆에 뭐 오는데요?
어? 아씨. 하, 아직 남아있네. 들어와. 어, 야, 저것 봐. 방금 봤어? 동글동글 도는 거?
와, 진짜 징그럽다. 와.
어, 어!